안녕하세요, 정대디입니다. 이번 영상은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 무순위 청약편입니다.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우여곡절도 참 많았고 이슈도 많았죠. 분양하기로 하고 모델하우스 다 지어놓고 떡까지 돌렸는데 이주 문제로 1년 지연되고 또 그 사이에 2억 올려가지고 분양가 책정해버리고 비싸다고 비난 많이 받았는데 여차저차 해서 평균 경쟁률은 10대1은 넘었었고, 근데 또 화재 사건으로 모아가 불에 완전히 탔죠. 그리고 잔여 물량 174세대가 사후 무순위 청약으로 줍줍이 떴습니다. 174세대면 줍줍치고는 엄청나죠. 작은 단지 일반 분양분 숫자랑 맞먹는 것입니다. 이곳은 뭐만 하면 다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 여튼 4월 11일자로 무순위 청약 공고가 떴습니다. 이제 1주택자 이상이신 분들에게도 기회가 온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공고된 기본 내용 소개해드리고 과연 줍줍할 만한 단지인지, 단지 분석과 입지, 분양가의 적정성, 개발 계획 이런 것을 복합적으로 알아볼게요. 일단 일반 분양 419세대 중 잔여 물량 174세대, 총 1116가구니 거의 한 16% 정도가 무순위 청약 줍줍인 거죠. 무순위 청약 줍줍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요 위에 뜨죠, 지금. 거기에 주택수 인정, 양도세 이런 거 다 정리해놨으니 꼭 한번 보세요. 자, 왜 이렇게 잔여 세대가 많죠? 왜 당첨 자격을 포기했을까 한번 보죠. 나온 잔여 세대 보면 480 7세대, 590 20세대, 840이 제일 많고 114형도 나왔네요. 어딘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왼쪽이 잔여세대 동호수고요. 오른쪽이 아파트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여기서 빨간색은 이렇게 가면 갈수록 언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480은 모두 고층이고 110동이죠. 이곳에서 보면 110동, 향도 남향 남서네요. 그리고 언덕도 아니고 대신 여기가 방이 2개, 또 홍제역에서 그래도 조금 걸어와야 하네요. 그래도 고층이고 나쁘지 않습니다. 590은 111동 하나고 나머지 115, 116, 117, 118동이네요. 여기 111동 빼고는 저층, 그리고 조금 언덕이고 깊숙이 좀 들어가야 되는 위치입니다. 또 111동도 가까운 위치는 아니죠. 향은 남향, 남동이고요. 대체적으로 좋은 편은 아니죠. 840은 좀 다양하죠. 근데 역에서 가장 가까운 입구동, 여기 101동에 고층이 나와 있네요. 101동은 좋은 것 같습니다.
입지 보겠습니다. 입지는 3호선 홍제역에서 5분 내 역세권입니다. 우리가 보통 파워 있는 지하철 노선 3개 뽑으라면 2, 3, 9호선이죠. 3호선은 이렇게 힘 있는 지하철 노선에 속하고요. 이런 3호선 황금 노선의 역세권인 게 중요합니다. 또 강북은 사대문 접근성이 얼마나 훌륭하냐가 입지 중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보시면 아파트에서 3km 내외로 광화문, 시청, 이쪽 충정로까지 도심이 모조리 들어와 있습니다. 강북 1등인 이 경희궁 자이까지 거리도 3km가 안 되죠. 그리고 또 여기 표시한 아파트들이 통일로 신축 라인 아파트들이거든요. 경자를 필두로 독립문 롯데캐슬, 홍제 1구역 푸르지오, 아직 여기는 분양 안 했는데 제가 분석한 영상 자료 있으니 또 여기 위에 관련 영상 참고하세요. 그리고 홍제원 아이파크, 홍제 해링턴, 북한산 더샵, 녹번 힐스테이트, 녹번 래미안 베라힐즈, 이렇게 통일로 라인을 따라 신축 아파트들이 쭉 있습니다. 사실 이 신축 라인이 이 지역 아파트 시세를 견인할 것으로 보이고 경자가 큰 형님이고 서로서로 밀고 당겨주며 신축 라인을 형성할 것 같습니다. 홍제 해링턴 플레이스도 통일로 라인 신축에 포함되어 주변의 영향을 많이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분양가 볼게요. 먼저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25평 기준 6억에서 7억 초반대, 34평 기준 7억 후반에서 8억대입니다. 적정 시세를 반영했는지는 옆에 비교 대상 아파트인 홍제원 아이파크, 북한산 더샵 시세와 비교를 해볼게요. 홍제원 아이파크는 25평 7억 후반에서 8억 중반까지, 34평 9억 후반에서 11억까지, 실거래가 보면 9월에 피크 찍고 3월에 16층 8.8억 실거래가 나왔죠. 북한산 더샵은 25평 6억 중반, 33평은 8억대. 그러니까 북한산 더샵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나왔죠. 홍제원 아이파크 시세보다는 낮지만 뭐 최근 실거래가랑 비교하면 그렇게 큰 차이도 없네요. 이게 사실 입지가 북한산 더샵보다는 여기서 가까우니 좋은 게 맞고요. 홍제원 아이파크보다도 더 나아요. 그래서 가격은 이 두 단지보다 높게 형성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솔직히 좀 너무 건설사 배만 불린 가격이라고 판단됩니다. 홍제원 아이파크보다는 1억 정도 낮으니까 괜찮다라는 의견도 물론 일리가 있지만 청약을 받는 거면 그래도 청약자에게 어느 정도 분양가 메리트가 있어야 한다고 기본적으로 생각하는데 그런 가격적인 메리트가 크지 않아요. 입지라든지 통일로 신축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으로 앞으로 상승이 기대되는 단지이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그건 나중 일이고 현재 분양가는 조금 아쉽죠.
환경 및 인프라 편의시설 알아볼게요. 먼저 환경은 홍제천, 인왕산 인접해서 좋고요. 좀 가면 안산, 백련산, 북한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홍제천, 북한산, 인왕산, 백련산, 안산을 잇는 이 그린웨이를 구축한다고 합니다. 둘레길 및 자락길을 연결하면 각자의 접근성, 연계성 개선이 되겠죠. 그리고 홍제천 복원, 그 다음에 홍제천, 북한산, 인왕산, 안산 내 편의시설 확충 및 시설 정비도 이루어진다고 하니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교육은요, 인왕초 초품아입니다. 초등학교는 가까운 게 좋은 거죠. 그리고 인왕중학교도 가까운 편입니다. 하지만 가까운 게 어떻게 보면 다이고 이쪽 지역이 학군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인프라는요, 인왕시장, 홍제시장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형 마트 시설은 없어요. NC를 가시던지 아니면 응암역 이마트 가시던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가까운 거리는 아니고요. 대신에 도시활력 증진지역 개발 사업을 통한 복합의료 및 커뮤니티 기능 특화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지역 공동체를 활용한 의료협의체를 구성하고 도시환경 정비 사업을 통해 의료 접근성 개선 등이 이루어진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홍제역 일대 정비에서 의료시설과 상업시설 활성화를 추진하고요. 인왕시장 정비에서 상권 활성화도 유도한다고 해요. 정리하겠습니다. 174세대가 줍줍으로 나온 것은 반드시 그 이유가 있어서일 것입니다. 분양가가 제일 크고요. 주변 아파트들이랑 똑같은데 메리트가 없죠. 이 단지는 사실 3호선 철도교통은 좋지만 통일로 정체가 문제이긴 하고 학군이랑 인프라도 좋은 편이 아닙니다. 이런 신축이랑 역세권 입지만 보고 들어가는 단지입니다. 이곳은 이런 전략을 사용하시면 어떨까 해요. 보통 무순위청약 줍줍은 무주택자를 위한다기보다는 1주택자 이상의 분들을 위한 거라고 볼 수 있죠. 무주택자는 청약 쓰면 되니까요. 1주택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1주택자가 줍줍을 쓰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갈아타기용, 두 번째는 투자용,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갈아타기나 투자를 하려면 미리 전세를 끼고 집을 사거나 아니면 재개발 재건축 물건을 사야 되는데요. 물론 살던 집을 팔고 새 집을 들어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지금 이건 그런 케이스는 아니니까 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전세를 끼고 집을 사거나 재개발 재건축 물건을 살 경우에는요. 홍제원 아이파크를 보면 4억 정도가 있어야 전세 5억 끼고 9억의 집을 살 수가 있어요. 4억이 듭니다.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물건도 지역에 따라 좀 다르지만 좋은 데는 초기 자금이 4억 이상씩 필요하고요. 그런데 여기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최초 계약금 20%, 5, 6회차 중도금이 2021년 3월부터네요. 그러니까 9억이라고 치면 20% 계약금 1.8억이 있으면 일단 갈아타기든 투자든 일단 집을 취득할 수 있고, 또 2021년에 살고 있던 집을 잠깐 팔고 전세를 간다든지 해서 남은 중도금 20%도 마련할 수가 있죠. 무슨 말이냐면 집을 전세 끼고 사거나 재개발 물건을 사려면 돈이 많이 드는데요. 여기 줍줍하면 그래도 낮은 비용으로 취득이 가능하고 추후 중도금 20%도 기간이 있으니까 융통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9억 집이라면 계약금 20%인 1.8억만 원으로 일단 집을 취득하는 건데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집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 솔직히 좀 너무하게 나온 건 맞아요. 그래도 적은 비용으로 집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니 한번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정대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